우리가 법원에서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 심판이 나오기 전에 돌아가신 분의 재산을 처분을 해버리면 상속포기 한정승인이 무효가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더 스마트의 상속채무 해결사 허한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셀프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개발을 해봐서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저희 홈페이지 좀 들어와 보시면 이제 상속포기 한정승인 탭을 체크하시면 셀프 체크라는 란을 새로 만들어 놨어요. 빨갛게 넣어 놨는데요. 셀프 체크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빚 상속 피하는 법 셀프 체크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이제 많은 분들 상담 드리면서 좀 여러 가지 체크하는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이제 직접 저희 기술 개발하시는 분하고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실제 뭐 저한테 상담 받으시는 것처럼 조금 문제가 되는 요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점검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살펴볼게요. 자, 시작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누르면 제일 먼저 고인이 사망 당시 대한민국 국적이었나요? 나오죠. 자, 이 질문을 제일 먼저 넣어놓은 이유는 뭐 일반적으로는 다 한국 국적이신 분이 돌아가셨겠죠. 근데 저희 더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뭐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의뢰를 하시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한국에 계시는 외국 국적인 분들 또는 외국에 계시는 외국 국적인 한국 국적이셨던 분, 이렇게 뭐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전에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한국 국제사법, 우리나라 국제사법에 따라서 돌아가신 분의 사망 당시에 본국법이 상속의 준거법이 됩니다. 상속 문제를 그 나라의 법에 따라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돌아가실 당시에 국적이 한국 국적이 아니었다면 원칙적으로는 그 다른 나라의 법이 준거법이 되겠죠. 그럼 그 나라의 법에 따라서 해야 될 텐데, 뭔가 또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따라서 다시 그 나라 법에 따라서 우리나라 법이 준거법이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이 궁금하실 때는 이 영상 참고해 보시고, 자, 그럴 때 어쨌든 다시 대한민국 법이 준거법이 되면 한국에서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외국 국적이어도 할 수가 있는 경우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이 한국 국적이냐 아니냐, 거기에 따라서 일단 한정승인 상속포기를 할 수 있냐 없냐가 달라지기 때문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오늘은 가장 일반적인 경우로, 자, 한국 국적인 경우로 오를 체크해 볼게요. 두 번째 질문, 고인이 사망한 날로부터 삼 개월이 경과하였나요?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법원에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접수를 해야 되겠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또 이 기산점 숙려기간 관련해서 궁금하시면 이 영상 한번 보시고요. 자, 돌아가신 사실을 일반적인 경우에는 장례를 치르시니까 돌아가신 날 아시겠죠? 그날로부터 삼 개월이 안 지난 경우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미 지났다라면 이제 우리가 기존에 채무가 더 많다라는 걸 알았냐 몰랐냐에 따라서 채무가 더 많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특별한정승인을 한다든지 해야 되겠죠? 오늘은 경과하지 않은 경우. 그 다음에 고인의 사망 후 남긴 재산을 처분한 것이 있나요? 이 질문이 이제 들어간 이유는 이거겠죠. 우리가 법원에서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 심판이 나오기 전에 돌아가신 분의 재산을 처분을 해버리면 상속포기 한정승인이 무효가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제 주의사항 이 영상 보면 또 나와 있죠. 처분이라는 거는 예금을 출금한다든지 돌아가신 분의 보증금을 돌려받는다든지 뭐 보험을 해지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안 한 경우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후순위 상속인에게 상속인 지위가 넘어가더라도 상관이 없나요? 왜 여쭤보냐면 만약에 일 순위 상속인이 모두 상속 포기를 하면 이 순위 상속인한테 상속인 지위가 넘어가죠. 예를 들어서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와 자녀들이 모두 상속 포기하면 손자녀들이 상속인이 되고, 또 손자녀들이 상속 포기하면 돌아가신 분 부모님, 형제자매, 삼촌, 사촌 이런 순서로 넘어가니까 우리가 뒤로 넘어가는 게 상관이 없다라면 전부 다 상속 포기해도 되겠죠. 근데 뒤로 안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누군가는 한정승인을 해야 될 겁니다. 보통은 넘어가는 걸 원치 않으시니까 오늘은 제가 넘어가는 게 상관이 없지 않아요 X라고 체크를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분석을 해주네요. 노란불 한정승인 하셔야 해요. 돌아가신 분이 돌아가셔서 내가 상속인이 됐다라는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이 안 지났고 별도의 처분행위가 없이 현재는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후순위로 상속인 지위가 넘어가지 않기를 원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정승인을 한번 고려해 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주죠. 저희한테 상담을 받으시기 전에 개략적으로나마 내가 지금 문제되는 요소는 없는지, 나는 상속포기를 하는 게 좋을지 한정승인을 하는 게 좋을지, 내 상황이 특별 한정승인을 해야 되는 상황일지 어, 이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해보시라고 저희가 만들어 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셀프 점검을 해보시는 차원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상담을 받아보셔야 돼요. 점검을 한번 참고적으로 해보시고 상담 신청해 주신 분들은 저나 공주희 변호사님, 이우리 변호사님, 이호인 변호사님, 담당하시는 상속전문 변호사님께서 연락을 드릴 거기 때문에 상담을 꼭 받아보셔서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저희 홈페이지에 새로운 탑재한 기능인 상속포기 한정승인 셀프 체크 점검기 한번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는지 소개를 드렸고요. 항상 상속 채무로 고민 중이시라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빠를수록 마음이 후련합니다. 저희 더 스마트 상속을 찾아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상속채무 해결사 법무법인 더 스마트의 허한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